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월간 플래툰 홍희범 인사드립니다.
월간 플래툰 이준규 기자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떡떡떡떡떡.
네, 뭐 <laughs> 에코까지 넣어주시고 감사드립니다.
네.
자, 이번 시간은 그 댓글 리뷰에도 많이
네.
네네.
나왔던, 그리고 또 어 뭐 핫 이슈죠. 왜 핫 이슈냐면 그렇습니다.
핫합니다, 진짜 문자 그대로.
국방 중기 계획 매년 발표하죠.
음. 예.
매년 발표하는 국방 중기 계획은 향후 오 년간의 국군의 그 국방 계획을 발표를 하는 겁니다.
네네.
뭐 전력 운영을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어, 전력 증강을 또 어떻게 할 거냐, 예산은 어떻게 할 거냐는 대강의 이제 내용을 발표하는 그런 건데, 평소 예년과 다르게 좀 이슈가 됐던 거는 몇 가지가 더 어, 추가가 됐고 굉장히 새로운 게 추가돼서 그래요. 그 중에 가장 핫한 게 바로 항모 이야기가 드디어 나왔어요.
그죠. 음, 나왔습니다.
공식적으로 나온 거죠.
예.
삼만 톤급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경항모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항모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뭐 경항모도 있고 중형 항모도 있고 미 해군이 운영하는 니미츠급 이상의 대형 항모도 있죠.
그죠? 그렇죠.
네.
슈퍼캐리어라고 부르죠. 네.
또 하나는 이제 그 강습 상륙함이라고 그래서 스페인이나 또는 일본 그런 나라들, 호주까지
네.
호주. 예.
운영하는 강습 상륙함. 물론 미 해군에도 어, 아홉 척 이상, 열 척이 운영되고 있죠.
많긴 하다, 진짜. 예.
그 미 해군의 이를테면 그 와스프급이나
네.
네네.
아메리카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이런 강륙, 강습 상륙함도 있어요. 근데 과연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언급이 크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번 그거에 대한 그 예상도 해보면서 우리가 어느 쪽으로 나아가야 될 건지에 대한 각자분들의 생각 뭐 이런 걸 좀 듣고 싶어서 이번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네.
이 기자님이 굉장히 할 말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죠. 할 말 많죠. 이게 결국 계속 작년부터 얘기가, 작년이 아니죠.
많죠.
뭐 몇 년 전부터 얘기가 나오던 게 칠만 톤이냐, 사만 톤이냐 이렇게 나오다가 결국은 엘피엑스 투로 가면서 확정된 게 삼만 톤이지만 이게 사실상 만재배 수량이 삼만 구천 톤이니까 결국 사만 톤급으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됐고, 그 다음에 지금 가장 화제가 되는 게 그동안 계속 얘기가 있었던 스키 점프대가 요번에 공개된 그림에서 일단 빠졌어요.
그렇더라고요.
예. 음. 이렇게 되면은 또 그리고 또 항공기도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한다. 이렇게 되면서 그러면 에프 삼십오 비의 그 또 이륙 한계 중량, 이륙 능력 이것 때문에 또 작전 한계 같은 게 굉장히 또 드러날 텐데, 네.
드러나죠, 확실히.
이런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좀 자세하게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예.
자세하게 얘기해 보십시오.
<laughs> 예, 예.
<laughs> 자, 어, 말씀 주셨고요. 이제 서두 말씀을 그렇게 주셨는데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도 사실 그 스키점프대가 없잖아요.
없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예상컨대는 독도함, 마라도함 이렇게 이어지면서 항모다운 설계로 갈 것이냐 아니면 강습 상륙함으로 갈 것이냐 이제 이런 부분에 좀 그 궁금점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강습 상륙함 모델 쪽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음.
왜냐하면 어, 아메리카급의 그 배수량에는 상당히 못 미치지만은 그래도 열여섯 척 이상의 함재기, 뭐 이것이 에프 삼십오 비가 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뭐 거의 B로 확정하는 분위기라 제 생각에도 B 외에는 힘들 거.
그렇습니다.
왜냐면 삼, 사만 톤급에서 에프 삼십오 씨는 일단 무리고, 그 다음에 솔직히 캐터펄트 달고 뭐 라팔이라든가 호넷을 운용하기도 좀 무리라고 제 생각에도 기술이 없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술이 없어요. 전자기식 캐터펄트를 우리가 어떻게 개발, 그러면 이제 그 개발 일정이 훨씬 멀어져 가지고 뭐 이, 그렇습니다.
예. 증기도 문제고 뭐 결국은 제가 보기엔 힘들어요.
증기도 문제고.
예.
그런데 뭐 이걸 왜 운영하느냐는 까지 가면 이제 좀 달리 가니까 그
아, 솔직히
네네.
부분은 이제 솔직히 제외를 하겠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반론이 많아요. 뭐 경항모 쪽으로 가면은 이제 그쪽 반론에 대한 어떤 정말 중심이 되는 거죠.
예.
경항모가. 왜? 경항모로 간다면 함재기를 뭐 열 척 내외, 열두 척 이제 운영하는 정도인데
함재기 아마 현실적으로 이 크기면은 열두 대 열다섯 대 그 사이가 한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 그런다면은 실질적인 타격력이 있느냐. 이랬을 때 굉장한 무리가 있거든요.
그쵸. 무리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 태국이 그때 항모를 들여왔을 때, 네, 그거 그러거나 아니면 뭐 스페인, 그게 이제 스페인에서 들여왔으니까 스페인 같이 뭐 지중해에서 활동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주변에 강력한 압박을 받지 않는다면 사실은 그 규모의 항모, 그러니까 스페인의 항모가 이제 미국의 재해함 개념에서 시작됐다고 알고 있거든요.
차크리 나루에벳. 그렇죠.
그, 그러니까 뭐 그 재해함 개념이라는 게 사실은 그런 전면적인 강력한 압박보다는 약간 그 다음 그 아래 단계를 상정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주변에 우리 주변에 엄중한 상황 있잖아요.
맞죠.
그 주변 누군가의 표현을 적당히 생각합니다. 주변에 멀쩡한 놈이 하나도 없고. <laughs> 이런데 이게 그 경항모라는 게 이게 항모가 이게 작은 항모가 맞을까라는 이제 우려가 있는 거죠. 일단 국방 중기계획 발표됐다는 얘기는 사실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우리가 항모를 보유하겠다라는 뜻이니까 이제 이 단계에서는 항모가 된다 안 된다는 이제 좀 의미가 없는 논쟁인 것 같고 케이에프엑스 논쟁처럼 그 다음에 어떤 항모를 보유해야 우리한테 좀 효율적이고 예, 그 다음에 주변에 압박을 줄 수 있느냐라는 그런 측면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사실은 근데 국방 중기기획에서 발표했다고 해서 반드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삼만 톤급 얘기를 했지만 뭐 이 기자님이나 홍 편집장 말씀대로 칠만 톤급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참고로 아 칠만 톤은 좀 무리인 게 십 몇 조가 들어갑니다.
예.
최소. 그 돈, 그 돈을
물론 그렇습니다.
근데, 예, 근데 이제 이, 여기서 이제 발표는 일단 이렇게 했지만 연구를 거듭하다 보면 삼만 톤, 사만 톤급이 무리가 있다는 게 분명 나올 거고, 그렇다면 무조건 한다는 가정하에서는 칠만 톤급 가거나 아니면 강습 항모로 가야 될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서 제가 좀 너무 넓게 보면
그렇게 쉽게 <laughs> 조달할 수 있을지 참. <laughs> 예.
네, 네.
이제 우리가 퍼지니까 조금 이제 좁혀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은 삼만 톤급은 사실은 좀 실질 전력이 안 될 가능성이 짙으니까 우리 밀덕에서는 삼만 톤급은 제외하고 칠만 톤 이하의 중형 항모냐 아니면 강습 항모로 가는 게 더 유리하냐, 뭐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토의를 한번 가져보죠.
어, 근데 일단 제 해군 쪽 분위기라든가 전체로 보면은 칠만 톤은 아니라고 하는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아, 그러니까 그거는 뭐 해군에서 그렇게 한다고 치더라도
음.
예.
우리 입장에서는 칠만 톤을 가정해서 항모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강습 항모 쪽으로 갈 거냐.
음. 상-, 상륙함으로 갈 거냐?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예.
타격력만을 위한 그런 항모 쪽으로 가냐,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제 특화되어 있는 해병의 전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강습 항모 쪽으로 갈 거냐, 이런 부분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거죠.
예. 음.
사실 근데 저, 저부터 말씀드리면 강습 상륙함은 사실 우리가 해병대를 싣고 주변에 상륙할 만한 그런 나라들은 사실은 딱 한 나라 제외하고는 없거든요.
없죠. <laughs> 예.
예, 그 나라도 솔직히 얘기하면은 좀 불안해요. 예, 해변에 그 미친놈들이 뭘 갖다 놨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왕 하, 하, 이제 항모가 이제 도입이 결정됐다면 그 저는 좋은 모델이 하나 있잖아요. 아메리카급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경항모도 아니지만 슈퍼캐리어도 아니고.
음.
예, 그리고 이제 사실 미국도 이거를 그 상륙함이라고 얘기하지만 well deck이 없는 걸 보면 사실은 상륙함보다는 그냥 중형 항모 정도로 사용을 하려고 하는 목적이 좀 강하다 보네요.
음, 사실
그 삼 번함 이후로는 다시 그
네.
저 웰덱을 다 부활시킵니다.
웰덕을, 예, 부활을 시키죠.
음.
어쩔 수 없이. 그러나 뭐 아무튼 뭐 그 내용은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게 후발주자의 장점은 이제 그 데이터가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게 이제 사실은 우리가 더 많은 돈과 비용을 줄일 수 있, 돈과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거니까 저는 사실은 발표난 다음부터 아메리카급을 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 칠만 톤급 얘기로 하면 사실 아메리카급도 얘기가 안 되는 게 아메리카급도 만재배선은 사만 톤대거든요.
음. 그렇죠.
완전히 클래스가 달라져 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칠만 톤 항모를 얘기하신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중형 항모 쪽,
이게 네.
음,
중형 항모 쪽을 얘기를 하시는데 칠만 톤보다는 좀 아래. 예,
사실 그렇죠.
네.
많이 아래죠.
예, 그런 걸 얘기하신 거고.
삼만 톤보단 조금 좀 그
어.
사실
그러니까는 삼만
급수가 올라가는.
제 생각, 예, 제
네.
예, 홍 기자님.
생각에는 지금 해군이 얘기하는 경항모라는 게 말이 만, 삼만 톤이지 사실상 사만 톤대에 가까운 물건이거든요.
그렇죠.
결국 따지면 아메리카급에 거의 근접한 수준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지금 해군의 롤 모델은 아메리카급이 아닌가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비슷한 생각이시네요.
어떤 라이트닝
어, 제가, 제가 맞춘 거네요.
아,
캐리어가 되든 개념이 상륙함이 되든, 예.
아, 농담, 농담이고요. 이게 이제 제 생각인데 그 뭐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그 일본 만화 중에 이제 일본이 항모를 보유하는 가-, 네, 항모 이부키를 보면은 거기가 한 삼만 톤급 되는 스키 점프대를 가지고 있어서 이게 이제 중국과의 국경 분쟁, 해양 분쟁에 투입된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 전면적인 이제 전쟁 상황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고정 표적밖에 안 돼요.
아, 이부키. 아이, 정말.
열두, 열 대 남짓의 그 라이트닝을 싣고는 사실은 전면적인 에이저 힘들죠.
힘들죠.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사실 칠만 톤급 이상으로 갑자기 가버리게 되면 비용 문제도 둘째치고 건조하는 기간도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이게 좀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제가 운전면허가 장롱면허거든요. 이거 갑자기 저한테 부가티 같은 게 들어온 거예요. 들어온 거겠죠.
<laughs>
원래는 제가 다룰 수 있는 차부터 다뤄보고 손에 익으면 그때 내가 그 큰 거 험비 쪽으로 갈지 아니면은 그냥 스포츠카로 갈지 나한테 뭐가 맞을지를 그때 결정을 해야 되거든요.
맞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기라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좋은 게 들어왔다고 그냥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
그렇죠.
네,
뭐
운용할 수 있는,
중요한 말씀하셨습니다.
음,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네, 운용할 수 있는 병력, 그 다음에 그거를 충분히 써먹을 수 있는 교리라는 거를 해야 되면 저는 중간 단계는 거쳐야 되는데 사실 삼만 톤부터 시작하기에는 우리의 상황이 그렇게 어, 편안하거나 여유롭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다고 뭐 갑자기 칠만 톤급 이상으로 가는 거는 해군의 자충수이기도 하고 그거는 뭐 저는 이제 당장 저로서도 크게 반대하니까 그 중간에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단계가 저는 한 네.
그러니까 해군 자체로는 많은 그 이론적인 그런 부분은 축적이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론만 갖고 되는 게 절대 아닌 게 항모 운영이거든요.
그렇죠. 뭐
그렇죠.
중국도 항모 운영에서 애로가 많아가지고 미국 그대로 따라갔다가 따라가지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 결국 러시아 거 들였는데 그것도 지금 막 버벅버벅 하고 있죠, 지금.
예, 예. 러시아제를 운영하면서 항모 운용 자체는 미국의 어떤 모델을 따라가고 있는데 그것이 수박 겉핥기식이라는 거죠. 진짜 알맹이들을 알 수가 없으니까 지금 그 고초를 겪고 있는데 우리라고 아무리 동맹국이라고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없느냐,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항모를 어, 우리가 이제 그 계획하는 데 있어서 꼭 고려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이 기자님 생각 어떠세요?
저도 뭐 비슷한 문제점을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쨌든 약간 커져야 된다는 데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사실상 지금 이 정도 뭐 에프 삼십오 비 같은 거 행동반경 팔백삼십 킬로미터짜리인데 요거 한 열 대 실어가지고 제이댐 두 발 달고서 뭐 한 발 두 발 달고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지금.
아니 실제로 미 해병대 표준 로드가 제이댐 천 파운드 두 발에 암람 두 발 딱 그걸로 끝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거 딱 그 정도인데, 그래가지고 뭐 무장 육 점 팔 톤 달고서 어느 정도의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느냐, 이게 또 가장 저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지금 많이 간과하고 있는 게 뭐 아까 말씀하신 그 전력화하는데 한 최소 칠 년은 잡아야 된다는 거.
이게 참고로 에프 삼십오 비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그나마 에프 삼십오 비는 유리한 게 함상 운용 적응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음.
왜냐하면 이 함도 단, 이 함은 단거리니까 크, 크게 어려운 게 없고 착함이 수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해리어 같은 경우도 공군 비행대가 사전 훈련 없이 그냥 영, 그 경항모가 착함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일주일인가 이주일 적응 훈련하고 운용 계속 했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수직이, 수직 착함에 주는 그 적응 난이도, 그 적응이, 적응이 쉬운 배 항공기예요. 쉽게 해서 진짜 함상 적응이.
그래서
그리고 아, 여기 특기할 만한 게 또 에프 삼십오 비를 지금 도입을 하면서 이걸 또 지금 말이 나오는 게 공군 그 시설이나 이런 훈련 같은 것 때문에 공군에서 운용을 하겠다.
결국 공군 그렇죠.
해군 항모의 공군 조종사와
어, 이거 많이 본.
어?
예, 완전 이거 그라프 제펠린이죠, 이 근데
그쵸.
괴링이다, 괴링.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잘못된 그 저거라고 보고요. 나중에 해군 항공대 확대를 위해서 그 그런 걸 고려를 해서라도 반드시 해군 항공대에서 다뤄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있는 게 덜컥 해군 조직 돼 버리면은 그 조종사들 승진 뭐 이런 거 문제가 또 <laughs> 예, 참 어렵습니다.
저는 좀, 예. 그렇습니다. 여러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이 기자님 말씀하신 거는 우리들이 그 생각할 수 있는 이론적인 부분이고 당연히 그 말씀도 맞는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음, 그렇죠. 아, 어렵죠.
그래서 좀 현실적인 부분을 홍 편집장님 얘기해 주셨는데 저도 사실은 어 만에 하나 그 항공모함 쪽으로 간다 그러면 저는 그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급 이상의 칠만 톤급이 차라리 낫고
음.
음,
그리고 어 칠만 톤급에서 운영하고 있는 에프 삼십오 비를 어, 운영해야 된다고 보고 그리고 영국처럼 해군항공대보다는 공군에 소속돼 있어서 차근차근 그 어, 노하우를 길러서 그 세력이 확대되면 이제 뭐 미군처럼 해군항공대로 갈 수 있는데 우리가 너무 우리는 작은 나라인데 너무 미국이란 나라 예, 그 롤 모델을 자꾸
파견. 음.
그렇죠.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미국과 같이 가려면 참 어렵습니다.
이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그 항모들을 전략적으로 운영한다면 어떻게 운영이 될까요?
그게 제일 큰 문제예요, 사실.
그게 큰 문제죠.
예.
예, 사실 그렇게 되면 항모 불가론으로 갈 수도 있는데 항모 불가론을 우리가 제외했으니까 간다면 결국에는 중국과 일본의 견제를 위해서 공격용으로 가야 됩니다.
예. 예.
그 공격용 항모 전단을 운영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은 애매해요.
음.
그게 사실 극단적으로 말해서 한반도 주변에서 중국이나 일본 둘 중에 하나 싸울 때 항모가 공군 엄호 안 받고 살아남을 수 있는 해역이 굉장히 적어요.
음.
음.
워낙 가깝기 때문에.
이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그 불가론 쪽으로 가는 이유가 일본은 태평양이 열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항공모함, 뭐 전통적으로 이제 항모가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이점이 있고, 중국도 어찌됐든 뭐 제이 도련선까지 또 제삼 도련선까지를 생각한다면 당연히 항모가 있어야죠.
있죠.
그러나 대한민국 항모 이상하거든요, 좀.
거의 유일하게 정당화할 수 있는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만약에 진짜 미 해군하고 정말 깊이 협력을 해서 항모를 자주 외국으로 파병하겠다. 그래 버리면 꼭 뭐 어디라고 찍지진 않아도 해외 분쟁 같은 게 있을 때 우리는 항모를 보내겠다 자주. 이런 식으로 미국의 양해를 받아서 보유하는 거면은 차라리 그거는 말이 되는데
이게 또, 예. 이게 또 중요한 얘기인 게, 왜냐하면 항모는 대부분의 그 강대국들은 이걸 정치력, 그 군사력의 투사도 있는데 정치력의 투사 일환으로도 또 많이 사용하고
참 애매해요, 진짜.
그렇죠.
있거든요.
그죠?
그렇죠.
그렇게 활용하고 있고, 또 한 가지 지금 이 이천삼십삼 년에 완공이 되는데 그때 문제가 될 게 분명히 이렇게 되면 미국이 대중 그 연합전선으로 미일과 함께 미국, 이제 일본도 지금 경항모 같은 거 준비하고 있으니까 결국 일종의 연합함대전단 같은 걸 만들어서 이렇게 그 견제 세력으로 삼으려고 할 건데, 그 강철비 투에도 비슷한 상황이 나오죠.
그죠?
그런 훈련 요구를 다 견뎌낼 수 있고 거부할 수 있을 것이냐, 일일이 다 참가할 수 있을 것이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참 애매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뭐 홍 편집장님도 얘기했고 초반에 우리 저, 어, 정 작가님도 말씀 주셨던 강습 상륙함의 아메리카급이 롤 모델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게 바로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음.
여, 여러 가지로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거는.
일단 저는 항모를 만들면 강습 상륙함 역할을 맡기는 것까지는 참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근데 다만 웰덱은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은 웰덱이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항공기 운용에 필요한 공간을 뺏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 예.
Well deck이 뭐예요?
쉽게 얘기해서 뒷문이에요. 그 왜 독도함이나 뭐 다른 상륙함 보면 저기 뒷문 열고 L, 뭐 상륙함 엘씨에이씨 같은 거 나오고 그러잖아요.
음. 이 강습 상륙함의 기본이 되는 거죠. 강습 상륙을 위해서 상륙정이랄지 그 고속 상륙함들을 거기서 발진하는 그 발진 플랫폼이 되는 거죠.
근데 근데 그게 있고 없고의 차이가 많이
웰독이 설치되어 있으면. 많이 있죠.
많이 있어요.
그
그만 쉽게 얘기해서 그만큼은 항공기 격납고나 뭐 이런 수납고로 활용을 못 해요.
음.
이게 그 강습 상륙함 같은 그런 유의 그 전함들을 함정들을 어떻게 운영하느냐. 상륙에 더 초점을 두느냐, 그렇지 않으면 타격력에, 항모처럼 타격력에 초점을 두느냐, 항공기들을 더 많이 탑재해서 공격으로 쓰느냐, 그런 문제죠.
음.
그죠?
근데 일단 저는 사실 우리가 독도함이랑 마라도함이라는 이제 일종의 강습 상륙을 가지, 가지고 있으니까 사실 그게 일단은 그걸 쓰고, 이게 좀 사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다 보면 제가 해봤는데 다 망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우리는 지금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간이나 이제 비용을 많이 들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하, 저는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항모를 가지기로 결정을 했다면 시간과 비용이라든지 이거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효율적인 측면을 가자면 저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강습 상륙함 기능이 있는 예, 겸하는 항모가 좀 실용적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
그죠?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 웰덱을 빼고 그야말로 상륙 할 해병대라 이런 사람들이 머물고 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미리 배정을 하되 필요하면 조립식으로 해서 빼고 그만큼 항공기나 다른 것 또 넣을 수 있게.
음.
그러니까 결국은 항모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홍 편집장님은 아메리카급을 모델로 하되 좀 더 항공기 운영에 특화된
네.
그렇죠.
그런 모함을 만, 어, 건조하자, 건조 운영하자는 거고, 저는, 저는 이제 그 제 의견은 좀 반대예요.
그럼, 그럼 항모가 뭐가 다른 거지?
그 제 의견은 웰독을 설치를 해야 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그 우리 여단급 이상의 그 능력을 상륙 능력을 기르려고 우리가 이제 그 해군에서 착착 건조를 하고 있는데 독도함이나 마라도함 갖고는 여단급까지는 안 되거든요.
음.
적어도 세척 운영 체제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의미의 연장선상도 분명 고려해야 되고
음.
음.
그다음에 뭐 정치적이 됐던 뭐가 됐던 이 정부 들어서 어 갑자기 발표하는 게 좀 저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아무튼 항모 쪽으로 간다면 그 부분도 어 뭐랄까 그 과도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계속 그 운영의 노하우를 길러야 되니까 그 부분도 고려해야 되고 그렇게 된다면 결국 와스프급의 좀 확대형 쪽 내지는
음.
음.
와스프급의 이하 쪽 이런 쪽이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제 사견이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번에 나온 상상도에는 스키점프대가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실은 에프 삼십오 비 운용 항모를 만드는 나라들 사이에서도 스키점프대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가 나름 논란이더라고요.
그렇죠. 논란이죠.
이게 스키점프대가 있으면 그만큼 양력 때문에 연료 탑재량하고 무장 탑재량이 살짝 늘어나는데
그 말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렇죠.
대신 함 공간 활용이라는 면에서는 갑판, 갑판 공간 활용에서는 그 스키점프대만큼이 조금 예, 비,
음. 없어지는 거죠?
예.
비게 돼 보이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양쪽을 다 비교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현대중공업에서 나온 그 어떤 뭐 모델을 보니까 이렇게 말한 대로 스키 점프대가 없는데 그런 것은 어떤 쪽으로 선택을 분명 우리가 했을 거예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제 그 부분을 아, 까지도 얘기하면서 정말 많은 얘기를 나눠드렸어요. 뭐 나오는 얘기는 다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뭐 빠진 얘기가 있으면 뭐 댓글을 통해서 또는 뭐 다른 시간에 한번 우리가 또 나누어 보도록 하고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이상 아주 뜨거웠던 그 경항모 대 강습 상륙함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예
음, 강상 줄여서.
네.
한번 이번 국방 중기기에서 나왔던 부분들을 다루어 봤습니다. 정치와 함께 경례 밀떡!
밀떡!